영상에 올려주세요. 사연과 테이프 그러면 피드백 드릴게요. 노라이프에서요?
네, 무슨 진피.
얘는 FU24. 아니, 그 마블 라인인데.
근데 내가 쓰는 오버레이 젤. 근데 저 이거 빌더 젤 써봤었는데 이거 그냥 실크 잘라가지고 여기다 붙여놓고 그 위에다 이 젤 발라서 붙이면 돼. 그럼 그게 wrapping인 거야.
아, 나 근데
브라운 해갖고 이번에 갈색 아트를 한번 만들어볼까?
거의 한 3, 40만 원 정도 하는 그런 바람막이감이라고 보시면 돼요.
그러면 이게 가루 같은
더 들어가요. 저는 힘이 좀 적게 들어가요. 더 편합니다. 편해요. 네, 동영상 찍고 계신 리퍼의 조무영입니다. 조무영 리퍼의 특징은 축에서 날 끝까지 길이가 짧습니다. 그래서 지렛대 효과가 더 좋습니다. 그래서 손이 편하고 또 어깨도 편한데 날각이 낮아요. 앞날각이
추천을 많이 주고
보이시죠? <laughs> 짜란, 이렇게. <laughs>
지금 되게 감동 많이
원래 약간 또 이런 색깔로.
소리가 거의 안 난다.
응. 조용한데요? 이거 비트도 좋다.
네, 밑으로보다 위로 올라가는 게 많아서 좋네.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. 이렇게? 오. 그럼 각도 안 보이지? 여기서 찍어야 될 것 같은데?
어제 떼샷 찍으려고 쇼핑백 정리를 해서 여기서 보여드릴게요. 계좌이체 하면 할인되는 데도 많아가지고 계좌이체도 꽤 많이 했어요. 아무튼 영수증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돈을 제일 많이 쓴 곳은 요거마요 부스인데요. 3일 내내 방문을 하다 보니까 더 많이 쓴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기초를 다 요거마요 써가지고 베이스 10개를 쟁였고 탑젤 얇은 것도 쟁였고 좀비 탑젤도 엄청 잘 쓰고 있어서 이것도 많이 가져왔고요. 이 베이스도 궁금해가지고 3개 정도만 사봤습니다. 그리고 제가 토끼를 찾았잖아요. 그래서 이걸 받았는데 이렇게 젤 6종이 들어있습니다. 아마도 B급 젤인 것 같아요. 여기 조금 병 깨지고 이런데 조금씩 기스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네요. 여기도 여기 로고에 보면 약간 이런 잔상? 아무튼 토끼를 잡아서 이거를 같이 받았습니다. 이거 비트 2개랑 스퀘어 브러쉬. 그래서 여기서 한 요거 무어젤 구경 갔다가 첫날에는 별로 안 예뻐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안 사야지 하고 또 갔는데 또 예뻐 보이는 거예요. 근데 뒤쪽 컬러는 컬러감이 좀 있어서 단품으로 사려고 했는데 또 그렇게 계산하니까 세트가 싸잖아요? 그래서 세트를 사왔습니다. 그리고 컬러, 요거는 뽑기 1,000원 넣고 1등이 당첨돼서 받아온 컬러입니다. 짜잔! 사려고 브랜드 고민을 엄청 많이 하다가 그냥 젤로젤로 제품 6개 구매했고요. 배시에서 안 겹치는 색깔 단품으로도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네이비가 저희 가게에서 엄청 잘 많이 사용해가지고 요거 같이 추가 구매. 3+1이에요. 그리고 비블라에서 요거. 원래 홀리몰리 과카몰리 이렇게 3개가 세트인데 하나는 좀 별로 많이 안 쓸 것 같아서 다른 시리즈로 이렇게 샀어요. 얘도 엄청 귀여워요. 이런 느낌. 그리고 인스타그램 업로드 이벤트에서 이렇게 요거트 젤에서 B급 상품 이렇게 골라왔는데요. 보틀 조금 까진 거 빼고는 유통기한도 다 넉넉해서 엄청 좋은 소비였습니다. 그리고 모스티브 5만원 이상 구매해가지고 뽑기에서 요거 2종 받았고, 굳은살, 요즘 환절기라 굳은살이 엄청 많으세요. 그래서 이거 굳은살 요 베이스로 해도 좋다고 하셔서 베이스 비트도 사봤고, 트위드 젤 소미쌤이 아트 만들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이것도 샀고, 라떼는 말이야 진한 갈색 엄청 잘 쓰고 있어서 다른 색깔도 다 가져왔습니다.
요거 메이크앤이랑 윤짱 원장님 콜라보 제품도 살 생각이 없었는데 또 막 품절이라 그러고 완판됐다 그러고 이러니까 너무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이튿날 가자마자 요거 두 개 샀습니다. 그리고 치유백화점에서 이미 추잉젤 이런 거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이 고퀄 체인 뚜껑 쟁이고 브러쉬 클리너 사고 이런 거 뉘앙스 아트할 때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샀습니다. 스티커도 좀 사왔어요. 푸바오 그리진 못할 것 같고 이 스티커로 샀습니다. 귀여워요. 그리고 듀얼 브러쉬 마지막 날 할인한다 해가지고 3개 사면은 또 이 팔레트를 주신대요. 그래서 이렇게 잘 놓고 쓰면 되겠죠? 그리고 세리오 오일, 이렇게 3+3 저희 가게도 너무 잘 쓰고 있고 판매도 하고 있어가지고 6개 샀고요. 이 니퍼도 이번에 산 제품이에요. 유명한 브랜드가 많잖아요. 근데 뭔가 계속 여기 너무 조무영 니퍼, 로얄 니퍼? 여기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박람회 갔다가 가격이 또 너무 괜찮길래 구매를 해왔습니다. 이거는 사실 오른손잡이 분들이 쓰시기 더 편할 텐데 일단 너무 특가로 판매를 하고 계셔서 이것도 같이 사왔어요. 이 손잡이 모양이 좀 달라서 오른손잡이 분들한테 더 맞는? 근데 뭐 왼손도 괜찮아요. 그리고 요 니퍼는 왼손잡이 분들이 같이 많이 왼손 니퍼도 만들어달라고 하셨대요. 그래서 양쪽 다리가 같은, 저는 긴 손잡이로 긴 날을 구매했습니다. 잘 써볼게요. 이렇게 해서 박람회 언박싱 끝!